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7장 38절에서 28장 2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7장 38절에서 다음 장 28장 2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배부르게 먹고 밀을 바다에 버려 배를 가볍게 하였더니 날이 샘에 어느 땅인지 알지 못하나 경사진 해안으로 된 항만이 눈에 띄기를 배를 거기에 들여다가 댈 수 있는가 의논한 후 닻을 끊어 바다에 버리는 동시에 키를 풀어 늦추고 돛을 달고 바람에 낮추어 해안을 향하여 들어가다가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을 만나 배를 걸매 이 물은 부딪혀 움직일 수 없이 붓고 고물은 큰 물결에 깨어서 가니 군인들은 죄수가 헤엄쳐서 도망할까 하여 그들을 죽이는 것이 좋다 하였으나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 하여 그들이 뜻을 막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을 명하여 물에 뛰어내려 먼저 육지에 나가게 하고, 다 함께요. 아니요, 다 함께가 아닙니다. 제가 할 차례입니다. 그 남은 사람들은 널 조각 혹은 배 물건에 의지하여 나가게 하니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니라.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다 함께요. 비가 오고 날이 참에 원주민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아멘. 늘 아침 말씀 이렇게 묵상하면서 짧은 시간이지만 묵상하면서 하나님께 올라오기 전까지 기도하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오늘 말씀이 바다로 갈까요? 산으로 갈까요? 아니면은 사막으로 갈까요? 근데 오늘 말씀은 바다로 갑니다. 그렇죠? 예, 바다로 가는데 제가 바다를 좋아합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서 뭐 이렇게 나오는 뭐 이렇게 게든 물고기든, 네, 또 뭐 그 조개든 잡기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또 오늘 또 배가 나오네요. 제가 또 배 타기를 좋아하는데 제가 사는 데가 이렇게 파킹할 데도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배를 사는 것도 비싸서 못 사지만 배를 사더라도 어디다가 둘 곳이 없어서 배를 못 삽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게 뭐냐면 주부를 사야 되겠다. 네, 고무 주부. 그래서 바람을 넣고 바람을 빼면은 그렇게 뭐 조그만 세단 트렁크에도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고무 배를 샀어요. 네, 중고를. <laughs> 그래서 아들이랑 그 네헬리엄 베이 거기에 그 해안이죠. 해안. 오늘도 이 해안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그 해안에서 이제 타게 됐습니다. 근데 정말 죽을 고비를 그때 <laughs> 체험했어요. 네, 이게 처음에는 물결이 잔잔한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타다 보니까 이게 썰물, 민물 막 그게 막 바뀌면서 막 우리가 가야 될 곳에 이게 점점 점점 배가 멀리 이렇게 떨어져 가게 됐고 목적지까지 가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그래서 그렇게 나중에 생각하면은 끔찍한 그러한 순간이었다. 정말 죽을 뻔했다. <laughs> 그런 생각이 됩니다. 그때 우리가 뭐 모터도 있는 게 아니라 그 노를 지면서 그렇게 해안을 갖다가 후비고 다녔습니다. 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렇게 그 어떤 그 태풍같이럼 아주 센 물결을 만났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배를 갖다가 이제 어떻게 하죠? 그 한국말로는 난파선이라고 하네요. 난파선. 네, 영어로는 shipwreck이라고 하는데 하여튼간 그거를 추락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미국 말로는 추락이라는 말이 많아요. 뭐 주식도 추락한다. 네, 영어로는 stocks crashing. 네, 그리고 자동차도 차 사고 났다는 것도 car crash. 그래, crash라는 말이 추락. 예, 그리고 또 뭐입니까? 그냥 내가 지쳐서 집에 가서 뻗었다. 예, 그것도 I crashed when I went home. 네, 내가 뻗었다도 그냥 추락했다. 그런 말을 씁니다. 그래서 뭐 내가 영어 공부 <laughs> 아침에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미국 말에는 crash라는 말이 많아요. 추락했다. 네. 근데 오늘 말씀에서도 그렇게 추락하는 그 배가 그 난파선 하는 그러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 이야기가 나오기 전에 뭐가 이루어지냐면은 배가 침몰하기 전에 뭐가 이루어졌냐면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 먹을 밀을 이제 우선은 밥을 잔뜩 먹고 먹을 만큼 먹고 그리고 그 먹을 음식들을 밀을 아니면 뭐 그런 먹을 것들을 바다에 그렇게 버렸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배를 더 가볍게 함으로써 이게 더 뜨니까 그래서 육지까지 최대한 갈 수 있도록. 네. 그래서 바다에서 수영하기가 엄청 어렵습니다. 네, 내 마음대로 가질 못합니다. 그 물살에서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흘러갑니다. 네, 그러기에 최대한으로 육지까지 가기 위해서 배를 가볍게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날이 샘에 이제 거의 이제 새벽이 이제 다가옵니다. 이제 해가 뜨려고 하는데 땅인지 알지 못하나, 네, 거기 보니까 해안으로 된 거기 해변가가 있는 것 같아서 배를 그쪽으로 몰자, 거기에서 추락하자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니까 닻을 끊어 보니까 그 음식들도 버리지만 이 닻이라는 게 보니까 29절에 나오는데요. 내 달을 내리고, 그러니까 이들이 그러한 폭풍 속에서 닻을 많이 의지했던 것입니다. 그 돌에 돌 바위 같은데 그 배가 침몰하지 않기 위해서 안전하게 그 닻이 4개나 있었는데 그것을 바다에 이제 놨다는 것이죠. 그렇게 닻을 의지했던 것인데 의지했던 것을 갖다가 이렇게 음식이든 아니면은 닻이든 다 잘라버리는, 네, 그러한 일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폭풍을 이렇게 우리가 맞이하고 이렇게 여기에서 살아남으려면 우리 또한 이렇게 닻이든 우리가 의지했던 거든 우리가 잘라버려야 된다는 것이죠. 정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제 한 가지 내가 뭐 나눌 게 있다 그러면은 우리 모두에게 이러한 폭풍이 온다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또 폭풍이 오고 우리가 타고 있는 그러한 아늑한 배, 우리가 우리 생각에는 침몰하지 않을 것 같지만, 네, 그렇게 또 침몰할 때가, 네, 어떨 때는 그렇게 필요하다는 것이죠. 네, 하나님이 허락하는 겁니다. 그런 것을. 왜 허락하는가? 우리가 의존했던 뭐 여기에서는 밀이든 아니면 닻이든 아니면 어제 말씀에서는 그렇게 그 사공들이 도망하고자 하는 그러한 또 다른 배든 다 끊어버리는 것입니다. 네.
끊어버리는 것이죠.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고, 네, 그런 과정이 또 우리 삶 속에서는 그렇게 옵니다. 그래서 말씀을 보면서 그렇게 요한복음 말씀을 봤는데요. 요한복음 21장 9절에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네, 이 세상 살면서 꼭 환란이 있을 거라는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렇죠? 제가 읽어드릴게요. 네, 요한복음 말씀이 아니네요. 네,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그렇게 꼭 그러한 환란들이 올 것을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제가 찾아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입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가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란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네, 세상에서 이게 영어로는 you will have tribulation. 네, you will, 반드시, 네, 반드시 우리는 이 세상에서는 환란을 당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바다에서 또 배운 건 뭐냐면 바다를 등 뒤를 등을 바다에서 파도에서 등을 뒤로 하지 말래요. 그러니까 파도를 우리는 바라봐야 된대요. 예, 왜 그러냐면 갑자기 큰 파도가 와서 우리를 덮칠 수가 있고 바다로 끌어내서 우리가 이렇게 크게 다칠 수가 있대요. 그래서 바다에서 가는 사람들은 낚시를 하든, 예, 등을 절대로 그 파도에 그 바다에서 등을 돌리지 말라. 근데 가끔마다 우리는 이러한 그 뭐 고난이든 환란에서 등을 자꾸 돌리려고 해요. 근데 믿는 사람들은 돌리면 안 돼요. 네, 그 환란을 이렇게 맞서 봐야 돼요. 네. 그리고 또 이 요한복음 16장 33절의 말씀은 뭐냐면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예, 그 말씀을 우리는 붙잡아야 돼요. 반드시 환란은 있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 환란에서 어떻게 그것을, 환란을 내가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그런 생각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환란이 오면은 뭐 걱정, 근심, 두려움 그런 게 찾아오고 그거 안에서 계속 걱정, 근심, 두려움 속에 있어요. 그러면서 뭐 마약도 하고 그러면서 어떠한 중독성도 있고 중독 중독에 빠지게 되고, 그리고 공황장애, 우울증, 뭐 아니면 어떤 사람들을 붙잡고 그렇게 살려달라고 그렇게 의지할 수가 있어요. 네, 뭐 나의 건강이든 돈이든 무슨 기술이든 의학 기술이든. 근데 그 모든 것이 실은 다 침몰할 수 있고 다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의 건강이든 돈이든 직장이든 자녀이든 관계이든 다 침몰할 수가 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 요한복음 16장 33절의 말씀처럼, 네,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 안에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우리 안에, 그렇죠? 아무리 폭풍이 오고 그러한 우리가 지금 안에 있는 그러한 배가 침몰당해서 박살이 나게 되든 예수님 안에서 그런 환경 속에서, 그렇지만 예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는 것이죠. 그 배 안에는 분명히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 호수를 지나면서 거기서 주무시지 않으셨어요? 그러면서 막 그 제자들이 우리 죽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깨우니까 예수님이 딱 일어나서 그냥 파도 폭풍하에 대해 잠잠하라 그랬더니 잠잠해졌습니다. 말씀으로 다스렸죠. 그러한 권능이 우리 안에도 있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늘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수님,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그 십자가에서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님, 네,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신 예수님, 죄를 짓지 않고 의의 길을 끝까지 가신 예수님, 분명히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네, 그러니까 이겼노라. 뭔가 우리는 그러니까 이길 만한 그러한 태풍이 있어요. 지금 우리가 태풍 속에 있지 않으면 앞으로도 계속 올 거예요. 근데 우리는 거기 보면서 도망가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그리고 등을 돌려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어떨 때는 우리 태풍, 나도 힘든데 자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살려달라고 그래요. 근데 어떨 때는 내가 아유, 나도 지금 살기 힘든데 어떻게, 그래서 내 자신도 자연스럽게 등을 돌려요. 모든 이렇게 문제들과 그런 환난을 내가 등을 돌리고 살려고 해요. 근데 우리는 그거를 바라봐야 돼요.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그 안에서 평강을 누리고, 그리고 말씀으로 명령을 해야 돼요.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우리 한번 다 함께 할까요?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시작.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그게 말씀이에요. 말씀을 붙잡아야 돼요. 그리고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칠 땐 뭐라고 그랬어요? The battle belongs to the Lord. 예, 전쟁은 여호와 하나님 것이라. 우리 한번 그거 해볼까요? 전쟁은 여호와 하나님 것이라. 시작. 전쟁은 여호와 하나님 것이라. 네. 그래서 다윗이 골리앗이랑 싸웠을 때 다윗이 골리앗이랑 싸운 게 아니라 하나님이 골리앗이랑 싸워서 이긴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 생각했어요. 예. 그리고 사울 왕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 속에 있었는데 골리앗 생각했어요. 그래서 두려움 속에서 아무것도 못했어요. 네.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수님과 함께 그 말씀 선포해야 됩니다. 네. 그러면서 오늘 말씀은 이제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그 말씀 계속해서 나오는 게 무엇입니까? 그렇게 군인들은 이제 죄수들이 이제 배 나가서 이제 도망칠 것 같으니까 그 군인들이 죄수들을 죽이려고 하자 백부장이 죽이지 말라. 근데 그 이유가 뭡니까? 43절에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 하여. 예, 왠지 그 백부장이 이 사도 바울은 예상치 않은 사람이다라고 생각했어요. 예, 전에도 사도 바울이 이 여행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손상이 많을 것입니다. 그거를 예측했고, 그리고 막 폭풍 있을 때 막 하나님께 이 음식 아무도 죽지 않을 거라고 예언도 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음식을 이렇게 축사하고 감사하고 나눴다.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이 사람은 정말 이 사람의 믿는 하나님 정말 나도 믿고 싶다. 대단하다. 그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이 사람을 구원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바울과 함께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죽임을 받지 않고, 이제 나중에 거기에 이제 정말 말한 대로 배가 침몰한 다음에 그 육지까지 갔어요. 그 섬이 멜리데라 하는 섬에 도착했는데, 도착하자마자 그 원주민들이 그렇게 불을 피면서 그렇게 그들을 모두 다, 네, 로마 군사이든 죄수들이든 바울이든 다 영접하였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예수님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예수님이 이제 제자들이 배반하고 흩어졌을 때, 이렇게 고기잡이하고 있을 때 육지에서 불을 피는 예수님, 불을 피고 기다리는 예수님, 밤새도록 고기를 잡지 못하였는데 예수님께서 오른쪽으로 던져봐라. 근데 오른쪽으로 던졌더니 153마리, 요한복음에서는 그렇게 나오죠. 152마리인가? 하여튼간 그 고기를 이제 잡아가지고 예수님이 야, 고기 잡은 것 좀 갖고 와라. 근데 벌써 불을 피고 계셨고 숯불에다가 떡과 고기를 준비하고 계셨어요. 근데 그 모습을 보면서 참 이 257명이죠. 257명이 여기 배에 탔는데 276명이네요. 죄송합니다. 276명이 배에 탔는데 276명이 다 고기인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야, 너 거의 밤새도록 고기 못 잡았는데 이제 고기 좀 갖고 와라. 근데 그날 바울 빼놓고 275마리가 그렇게 예수님의 믿고 구원받았어요. 저는 그렇게 믿어요. 예, 고기 잡은 거죠. 예. 그리고 또 육지에서는 그 섬에서는 제일 높은 사람, 내일 말씀이지만 다 아버지를 낳게 하고 병자들이 오고 해가지고 그 나중에는 어떤 사람이 그러는데 그 높은 사람이 거기에 무슨 비숍, 그렇게 잘 믿는 지도자가 되었다는 그러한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와 같이럼 예수님이 다 준비했던 거죠. 네, 그렇게 그런 환난이 있었지만 이러한 로마에 가야 되지만 이러한 사건들을 통해서 로마가 딴 곳이 아니에요. 우리가 그 배 안에 있는 데가 로마예요. 안 믿는 자들이 로마예요. 그 사도 바울은 로마라는 곳으로 가는 게 목적이지만 또 작은 로마들을 만나면서 정말 복음을 전하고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는 그 정착하는 그곳이 멀리 보여도 자꾸 이러한 환난 속에서 있어도 바로 우리가 그 있는 그곳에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이 너가 이것이 너의 목적이니 이것을 위해서 너의 생명을 바쳐라. 오늘도 우리의 그 삶 속에서 우리의 생명을 내놓고 내가 이겼노라 하면서 그 상황을 주님과 함께 평강을 누리며 말씀으로 극복해 나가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구하는 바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과연 나는 폭풍들을 어떻게 맞이하고 있는가? 폭풍 속에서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그렇게 체험하였던 것처럼, 예수님을 의지했던 것처럼, 과연 나는 폭풍 속에서 내가 아늑한 그러한 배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 무엇을 끊어버리고 있고 하나님 무엇을 붙잡고 있는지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나의 배가 침몰되어도 하나님 그 안에 예수님께서 정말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고 하나님 그 육지에 내려도 구원의 역사가 앞으로도 있고 그러한 폭풍과 풍랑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아버지 정말 주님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승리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헤아려 볼 때 오늘도 우리의 폭풍도 맞이하고 우리의 이웃들의 폭풍도 하나님 우리가 함께 맞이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그러한 권능이 있는 하나님 아버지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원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